목포 원도심에 설치된 경관조명 루미나리의 실효성을 따져볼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10년이 훌쩍 넘어서 원도심 활성화에도 관광에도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는 건데요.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둑한 목포 원도심 거리, 루미나리에 조명이 빛을 내고 있습니다. 목포시가 조명시설을 설치한 건 지난 2006년 무렵. 원도심 활성화와 관광객 유인을 위해 목포시와 목포시 금고를 맡았던 금융기관이 모두 17억 6천만 원을 투입했습니다. 루미나리에가 운영되는 시간은 해가 진 뒤부터 밤 11시까지 고작 서너 시간. 나머지 20여 시간 불이 꺼진 채 낡은 시설을 마주하는 시간이 훨씬 깁니다.
없는 것보다 낫기는 낫고요. 또 부지가 이게 너무 오래되니까 싫증 난다는 사람도 많고.
루미나리에 조명이 켜진 뒤면 정작 상가 점포는 대부분 불이 꺼집니다. 적막이 흐르는 상권을 루미나리에만 지키는 꼴입니다.
여기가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없고 해가지고 별로 이걸 굳이 보러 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두터운 기둥은 가뜩이나 비좁은 원도심 보행로를 더 협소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낡은 디자인, 곳곳에 얼룩진 세월의 흔적, 조명이 켜지지 않거나 무한정 깜빡이는 등 고장도 잦습니다. 작년에만 수리비로 2,600만 원, 전기요금으로 900만 원 이상이 쓰였습니다.
제가 오늘 목포를 처음 왔는데 방금 걸어오면서 좀 불이 켜지는 것도 있고 안 켜지는 것도 있고 뭔가 크게 이 거리가 활성화됐다라고 느껴지지는 않았고요.
종교의식에서 발전한 유럽의 루미나리에, 대지진 희생자 추모를 위한 일본의 루미나리에 등과 달리 이렇다 할 역사성도 화려함도 없습니다. 되레 낙후성을 부각시키며 원도심 분위기를 침체시킨다는 지적까지 나옵니다.
솔직히 매력적이보다는 조금 시간이 흐른 그런 디자인이나 색이어서 그냥 조금 그냥 방치했나 보다라는 생각으로 보고 있었어요.
무안군과 함평군, 광주시 등 2000년대 후반 설치됐던 루미나리에들은 애물단지 취급을 받다 진작 철거됐습니다. 목포시도 철거 등을 검토했지만 상인들의 눈치를 보는 모양새입니다.
차후 개선 방안을 좀 도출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길게는 15년, 강산이 한 번 반 바뀌는 동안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루미나리에. 목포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철학도 과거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건 아닌지 과감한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